샬롬 바라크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 예심 찾기 하나님의 말씀 아가서 사 장 십사, 사 장 십오 절. 동행은 정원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며 레바논 산에서 흐르는 시내랍니다. 아멘. 주님께서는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동행에게 참 사랑, 내가 너를 선택했고 너는 나의 신부라고, 또한 정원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며 레바논의 산에서 흐르는 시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신부의 영성으로 올바로 살지 못한 것을 주님 앞에 다시 어, 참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주님, 이 레바논의, 레바논 산에서 흐르는 이 샘물은 끝없이 흐르는 성령, 성령님을 의미하기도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신부의 영성으로 어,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께 순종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실천으로 영혼들에게, 메마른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생수를 음, 운반하는 그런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어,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기도굴에 들어가서 갔었고 함께 기도를 하였고, 또 오늘 아, 십, 아, 신명기 삼십삼 장 말씀을 정독하고 필사를 하였고 어, 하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선포하라는 말씀, 주님께서 나 동행의 땅에 축복을 내리시고 주님께서 나 동행의 영혼 육에 축복을 내리시고 건강을 주시고 나 동행은 동행의 형제의 지도자가 되고 이런 축복을 나 동행의 가정이 받을 것이다. 아멘.
이런 축복을 나 동행의 가문이 이미 받았습니다. 믿음으로 받았사오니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옵소서. 그리고 주님, 제가 오늘 다이어트 사십삼 일째입니다. 육 점 칠 킬로그램가 감량이 됐습니다. 몸은 훨씬 가볍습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 속에서 하루하루를 필요 없는 이 지방들을 지금 빼내고 있습니다. 또한 더불어서 방클에서 훈련을 받으며 가지치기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믿음으로 선포하고 선포한 것을 믿음으로 받아서 이루어 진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오늘 선포 때 방클 목사님이 뼈가 흔들린다고 했는데 저는 아직 뼈가 흔들린 그런 그런 네, 깊은 곳에는 다다라지 못했지만 저도 곧 그 체험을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바라크.